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소크라테스의 명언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는 것을 알고 모르는 것을 모른다는 것을 알라. 단 하나의 좋은 것이 있다면 그것은 지식이고 단 하나의 나쁜 것이 있다면 그것은 무지이다. 돈을 위해 결혼하는 사람은 돈으로 그 대가를 치러야 한다. 시민이 국가의 법을 지키지 않는다면 그는 국가를 파괴하는 것이다. 삶이 생각할 가치가 없다면 살아있는 것도 가치가 없다. 무지는 악의 원인이다. 헌법을 깨는 것은 법을 지키는 것보다 훨씬 더 큰 죄이다. 진실은 영원하다. 자신을 아는 것은 진정한 지혜이다. 사람들은 자신의 무지를 인식하지 않고 살아간다. 덕이 없는 지식은 영혼의 장식보다 더 나쁘다. 진리는 대화를 통해 탄생한다. 정직한 말은 간단하다. 진실을 아는 것과 믿는 것은 다르다. 말은 행동의 그림자다. 언어는 생각의 거울이다. 아무리 큰 도시도 아이디어와 원칙에 기반을 둔다. 자신을 위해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알라. 그리고 무엇을 할 수 없는지도 알라. 사람은 자신의 행동에 의해 정의된다. 철학은 죽음의 연습이다. 자신의 삶을 진지하게 반성하지 않는다면 살 가치가 없다. 우리는 단지 우리 자신을 알 때만 자유로울 수 있다. 영혼의 건강은 몸의 건강보다 더 중요하다. 누구나 스스로를 사랑하지만 행복하려면 그가 어떤 사람인지 알아야 한다. 우리가 무엇을 알고 있는지, 무엇을 모르고 있는지 알아야 한다. 행복한 생활은 자기 자신을 타인과 비교하지 않는 생활이다. 사람은 그의 행동에 따라 판단되어야 한다. 무지와 자만은 인간의 두 가장 큰 악이다. 모든 행동의 근본은 지식이다. 인간의 가장 큰 재산은 그의 친구이다. 가장 위험한 적은 우리 안의 무지이다. 자신의 무지를 알아차리는 것은 첫걸음이다. 아무리 작은 일이라도 올바르게 행하라. 남에게 하고 싶지 않은 것을 남에게 하지 말라. 영혼은 영원하다. 자신을 가장 잘 아는 사람이 가장 현명하다. 삶의 목적은 자신의 인간성을 최대한 발전시키는 것이다. 세상에서 가장 큰 불행은 잘못된 것을 옳다고 생각하는 것이다. 사람은 자신의 생각에 따라 살아간다. 진정한 지혜는 아는 것을 알고 모르는 것을 모른다는 것을 아는 데 있다. 언어는 우리 마음의 반영이다. 최고의 복지는 영혼의 교육이다.
유용한 것만을 알기 위해 노력하는 것은 영혼의 노예 상태를 탈피하는 것이다. 우리는 다른 사람을 판단하기 전에 자신을 판단해야 한다. 우리의 생활 방식은 우리의 생각에 기반을 둔다. 법은 강한 자의 유인이자 약한 자의 보호자이다. 우리는 우리의 행동으로 미래를 결정한다. 지식은 도덕적 완성을 위한 수단이다. 물리적인 힘만으로는 진실을 이길 수 없다. 지혜는 무지와의 영원한 전쟁에서 승리하는 것이다. 인생은 행동에 기반한 연속된 선택의 결과이다. 무언가를 실제로 알기 위해서는 그것을 경험해야 한다. 무엇이 올바른지 알지 못하면 올바른 결정을 내릴 수 없다. 죽음을 두려워하는 것은 삶을 정말로 이해하지 못하는 것이다. 진실은 변하지 않는다. 우리의 인식만이 변한다. 자기 자신을 알지 못하는 사람은 모든 것을 잘못 알고 있다. 자신의 삶을 정당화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살 가치가 없다. 현실을 이해하는 것은 모든 지혜의 기초이다. 진실을 발견하려면 의심과 탐구의 과정을 거쳐야 한다. 모든 사람은 무언가를 안다고 생각하지만 대부분은 자신이 모른다는 것을 알지 못한다. 모든 교육의 목적은 자유를 얻는 것이다. 진정한 지식은 자기 자신을 알아가는 과정에서 얻어진다. 현명한 사람은 모든 것을 알고 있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사람이 살아가는 동안 그의 영혼은 그의 최고의 친구 또는 최악의 적이 될 수 있다. 좋은 사람이 되려면 먼저 스스로를 알아야 한다. 진실은 간단하다. 사람들이 그것을 복잡하게 만든다. 많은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실제로는 존재하지 않는다. 무지한 자만이 절대적인 확신을 가진다. 옳은 것을 하는 것이 부자가 되는 것보다 더 좋다. 옳은 길을 선택하는 것은 기쁨을 얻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것은 우리 자신에게 진실하게 살아가는 것이다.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못하는 사람은 절대로 발전하지 못한다. 지혜로운 사람은 항상 배우려는 태도를 가진다. 진실한 교육은 영혼을 깨우치게 하는 것이다. 인생의 목표는 영혼의 발전이다. 자신을 깊게 반성하면 세상을 더 깊게 이해할 수 있다. 진리는 탐구와 대화를 통해 발견된다. 지혜는 스스로의 무지를 알아차리는 데에서 시작된다. 인간은 그의 선택에 의해 정의된다. 삶의 진짜 가치는 그것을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달려있다.
우리의 행동은 우리의 생각의 결과물이다. 지식의 시작은 우리가 아는 것이 아무것도 아닌 것을 인정하는 것에서 시작된다. 세상의 변화는 개인의 변화에서 시작된다. 올바른 삶은 깊은 사색 없이는 불가능하다. 사람은 그의 행동에 따라 기억된다. 삶의 목적은 영혼의 완성이다. 자신의 생각과 행동을 지속적으로 반영하는 것은 현명함의 본질이다. 세상의 모든 것은 상호 연관되어 있다. 모든 좋은 것은 영혼의 균형에서 나온다. 우리의 가장 큰 적은 자신의 무지이다. 지식은 자유의 기초이다. 우리의 삶의 질은 우리의 행동과 결정에 의해 결정된다. 지혜 없는 권력은 가장 위험한 것이다. 자기 자신을 알기 위해선 타인과의 대화가 필요하다. 진실을 찾기 위해서는 질문을 끊임없이 던져야 한다. 자기 자신을 알면 세상을 안다. 우리가 무엇을 사랑하는지 알면 그것이 우리를 지배한다. 현명한 사람은 자신의 한계를 인식한다. 옳은 길은 항상 가장 어렵다. 인간의 존재의 목적은 자기 자신을 완전하게 이해하는 것이다. 인생은 항상 자신을 탐구하는 여정이다. 최고의 복지는 영혼의 평온함이다. 무지한 자의 생활은 큰 의미가 없다. 우리는 우리의 경험과 선택을 통해 우리 자신을 만든다. 관습은 존중받을 만한 순진함이다. 인생의 최대의 재미는 무엇을 모르는지 알아내는 것이다. 자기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는 것은 자신의 삶의 의미를 발견하는 첫걸음이다. 진실은 우리 모두 안에 존재한다. 그것을 발견하는 것은 우리에게 달려있다. 무엇을 믿는지 알고 왜 그렇게 믿는지를 알아야 한다. 무엇을 알고 있는지 모르는 것은 위험하다. 타인을 알기 전에 스스로를 알아야 한다. 진실은 언제나 단순하다. 사람만이 그것을 복잡하게 만든다. 자신의 삶을 사랑하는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이다. 사람은 자신의 믿음에 따라 살아간다. 선택은 우리의 삶을 결정한다. 마음의 평화는 물질적인 풍요보다 가치 있다. 우리가 무엇을 하느냐는 그것을 왜 하느냐보다 더 중요하다. 나쁜 습관은 쉽게 얻어지지만 그것을 버리기는 어렵다. 우리의 가치는 우리의 행동에서 나온다. 진정한 지식은 스스로에게 질문하는 것에서 시작된다. 인생의 목적은 완벽하지 않음을 인정하고 그것을 향상시키려는 노력을 계속하는 것이다. 감사합니다.